가져가다라는 뜻을 가진 take, 이제 시간을 가져가다라고 하게 되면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니까 그때 이제 take의 뜻을 걸리다라고도 이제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이 take가 구동사로 다양한 전치사와 함께 사용이 되게 되면 전혀 다른 뜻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take aback이라고 하게 되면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take after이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닮다, take apart 분해하다, take away 가져가다, take back이라고 하게 되면 다시 가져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take aback이라고 하게 되면 놀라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음, surprise랑 뭐 거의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은 surprise는 그냥 놀라다, 그러니까 놀라, 이것도 놀라게 하다라는 뜻인데 이거는 이제 뭐 굉장히 어, 작게 놀라도 이제 surprise를 사용할 수 있고, 뭐 크게 놀라도 surprise가 가능하고, 어, 누구를 봐서 막 깜짝 놀랬어. 근데 그 사람을 봐서 너무 즐거웠어, 기뻤어. 이제 이렇게 긍정적인 그런 놀람도 surprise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take aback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놀라게 하다라는 뜻인데 충격을 주다라는 뜻에 가까워요. 그래서 그의 의견은 나를 깜짝 놀라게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의 의견이라든가 발언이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이제 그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His opinion took me aback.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부정적인 의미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가 화를 내는 것에 그녀는 완전히 충격을 받았다. 이제 이런 경우 더 느낌이 잘 오시죠? 그래서 she was completely taken aback by his anger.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그의 의견이 나를 놀라게 한 거니까 놀라게 했다. 어떠한 대상을 놀래켰다. 능동태를 사용을 했고요. 그녀가 충격을 받은 거, 그녀가 놀래켜진 거니까 she was completely taken aback. 그러니까 즉 어, 수동태로서 놀래켜졌다, 충격을 먹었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Take after이라고 하면은요, 무엇을 닮다라는 뜻이 만들어지는데, 자, 가져가다라고 했고, 이제 어떤 after, 그 뒤로. 그래서 너 어떤 사람의 어떤 이제 그런 생김새라든가 어떤 행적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 그거를 이제 이 사람 뒤로 이제 이어서 이렇게 가져간다라는 뜻으로 이제 무엇이 닮다라는 뜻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당신 딸은 당신을 전혀 안 닮았어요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는요, Your daughter doesn't take after you at all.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너의 딸은 doesn't 하지 않아, 뭘 하지 않아? Take after you. 너를 닮지 않았다는 뜻이죠. At all, 전혀. 나는 아버지보다 어머니를 더 닮았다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때는요, take after를 사용해서, 자, 나는 I take after 닮았어 mother, 엄마를. 누구보다? More than father, 아빠보다 더 닮았다. 이렇게 쉽게 표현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Take apart라고 하게 되면은요, 분해하다라는 뜻인데, 이 apart는 뭔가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뭉쳐진 게 이렇게 있다고 하게 되면 이거를 이렇게 다 부분 부분, 부위 부위, 파트라는 뜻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부분 부분이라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부분 부분으로 가져간 거니까 분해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우리는 엔진을 분해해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요, we had to take the engine apart. 그래서 어, take apart the engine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데 중간에 넣어서 말을 하는 게 자연스러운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We had to take the engine apart. 기술자가 티비를 고치기 위해서 이제 티비를 분해하고 있는 거예요. 하게 되면 the technician Is taking apart the T V, 티비를 taking apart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기 위해서? So that he can fix it. 그것을 고칠 수 있기 위해서. 자, 이 말이 좀 재밌는 말입니다. 얕보지 마라. 그녀가 토론할 때 너를 그냥 뭐 이렇게 발라버릴 수 있어. 뭐 찢어버릴 수 있어. 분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즉 너를 그냥 이겨버릴 수 있다라는 뜻을 할 때 우리가 어, 발라버린다, 뭐 찢어버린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죠. 영어에서도 take apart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얕보지 마라고 할 때는요, Don't underestimate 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녀를 얕보지 말라고 했으니까 Don't underestimate her. She might take you apart during the debate. Debate, 토론에서, 토론 중에 she might, 그녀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Take you apart. 너를 분해할 수 있다, 발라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Take away라고 하게 되면은 away는 멀어지는 거죠. 가져가다. 무언가가 내게서 이렇게 멀어져요. 가져가는 거죠. 햄버거 두 개 포장해 주세요라고 표현할 때 우리가 two burgers, 자, 두, 두 버거, 햄버거 두 개 to take away please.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버거 가져갈 두 햄버거 부탁드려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니까 햄버거 두 개 포장해 주세요. 이제 이런 뜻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자, take away라는 게 subtract, 우리가 이제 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칠 빼기 이는 오 이렇게 만들 때 seven take away two is five 이렇게 take away, 뭐뭐 빼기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뭐 이제 이걸 영어로 이제 뭐 subtract라는 단어도 많이 사용을 해서 if you subtract two from seven then you get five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아, 뭐 간단하게도 take away라는 표현을 사용해도 괜찮고요. 조금 더 이렇게 어, 어린 친구들이 사용할 법한 이제 그런 표현, 좀 이렇게 되게 캐주얼하게 표현할 때 사용하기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자, 다음 나는 그 통증을 없애주는 알약을 좀 받았다라고 할 때 통증을 가져가는 알약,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I was given, 뭐가 주어졌어요? Some pills to take away the pain. Pain을 take away 할 그러한 pill을 I was given, 받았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I was given some pills to take away the pain. 자, take back이라고 하게 되면은요, 다시 가져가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어떠한 거를 가져가냐에 따라서 말이 이런 식으로 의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떠한 발언을 했는데 네가 지금 나한테 뱉은 그 말을 다시 가져가라라고 표현할 때 그 말 취소해라고 저희는 표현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의역이 돼서 지금 여기서 취소해라는 표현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니면 엄마한테 말한다. 자, 요거는 이 그 말 취소해 뒤에 이제 뭐 굉장히 무거운 말이 올 수도 있고 가벼운 말이 올 수도 있고 장난기가 섞인 말이 올 수도 있는데 아, 좀 약간 장난기가 섞인 말을 넣어봤습니다. 자, take that back 하게 되면 여기서 말하는 that이라고 하는 건 네가 지금 그 한 말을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어떤 말을 했을 때 take that back이라고 하게 되면 그, 그거 취소해, 그 말 취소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Or I'm telling mom 하면 엄마한테, 아니면 엄마한테 이를 거야. 자, 바다 냄새가 그에게 어린 시절을 상기시켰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이건 어디까지나 의역을 한 거고요. take는 가져가다, 뒤로 가져가다라는 뜻이니까는요. 자, 뭐 다시 가져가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에게 어린 시절, 그를 어린 시절로 다시 데리고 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다 냄새가 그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했다는 뜻이 됨으로써 take back을 지금 제가 의역을 했습니다. The smell of the sea took him back to his childhood 라고 하게 되면 the smell of the sea, sea의 냄새가 took him back, 그를 가져갔어요. 다시 가져갔어요. 상기를 시켜줬어요. To his childhood. 그래서 우리가 took him back to his childhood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은 그를 어린 시절로 데려갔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타임머신이 아니니까 그거를 기억나게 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걔 켈리 다시 받아줄 거야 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할 때 만약에 어떤 남자가 여자랑 싸웠다가 헤어졌는데 여자가 만약에 다시 돌아와요. 그러면 다시 받아줄 거야 라는 식의 이제 그런 표현을 할 때도 take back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He is going to take back Kelly again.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